선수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대웅제약 소속의 김흥성이고요. 어, 왜 팀 이름이 대웅제약이냐면 저희 팀 에이스 이름이 어, 대웅이라는 이름, 이름을 가지고 있어서 그 이름을 따갖고 대웅제약을 하게 되었고요. 저희 팀이나 저나 거, 플레이 스타일은 거의 뭐 짜, 짜거나 아니면 견제 위주 플레이고 막 주로 그런 플레이를 구사합니다.
네, 자 먼저 김흥성 선수. 어, 이 선수는 어, 뭐 폭시와 켄수 그리고 위프를 잘 쓰고 어, 팔십삼 년생, 아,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예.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구십팔 년도 후반 그리고 구십구 구십구 년도 초반에 배틀계에 입문을 했는데 처음에는 상당히 도망다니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상당히 불만을 터뜨리게 하는 플레이를 주로 했습니다.
<laughs> 예.
하지만 역시 연륜이 쌓이면서 경험이 쌓이면서 상당한 실력의 상승을 가져왔고요. 지금에는 정말 어떤 선수가 붙어도 멋진 게임을 이루어낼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이백오십육 강에서 그 열여섯 명이 뽑혔다는 것만 하더라도 아, 뭐 전 세계 어디 다니면서 킹오프 하는 사람이랑 붙으면은 한 열 번 하면 뭐 한 번 정도 힘들겠죠.
예. 그렇죠. 예.
자, 김흥성 선수 만나봤고 이제 이에 맞서는 전상현 선수입니다. 전상현 선수 또한 앞서서 경기한 임기택 선수처럼 그 대전 이 주소인데 이 선수는 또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저는 대전의 클린히트에 소속된 전상현이라고 합니다. 주로 사용하는 캐릭은 베니, 세스, 하이데론이고 베니마루의 삼 단치기를 주로 사용합니다.
네, 클린하트 어, 배틀팀에서 플레이를 하는 전상현 선수.
예.
어, 대전이 강세입니다.
예, 클린히트 팀의 대전 강팀입니다. 유명한 팀, 팀이고 또 그 전영진 선수 있지 않습니까? 그 선수도 같이 이렇게 소속되어 있던 팀이기도 합니다.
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짠 플레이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laughs>
대전의 또 숨은 고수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너무 짬플레이라는 것이 어, 아무래도 이런 큰 경기에서는 그 유효타 득점 위주의 플레이, 어떤 그 관리하는 듯한 그런 그 스타일 아니겠습니까?
예, 이 두 선수, 김흥성, 전상현 선수 모두 다 약간 좀 방어적이면서 차분하게 경기를 이끌어가는 타입이기 때문에 좋은 명승부 기대가 되겠습니다.
그 방어적인 선수들은 뭐 어떤 뭐 일삼이라든가 이 뭐 이렇게 어, 방어적인 선수들이 잘 쓰고 어떤 공격적인 선수 잘 쓰는 택티컬 오더가 있습니까?
일단 방어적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견제 그리고 큰 콤보보다는 이렇게 단타 위주로 싸우기 때문에 어, 삼 일이나 이 시스템을 주로 쓰고요. 자신의 주 캐릭터를 이용해서 린, 고, 긴 리치의 공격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바로 김흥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위프를 좋아하고 뭐 전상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하이데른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일 경기에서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선영 선수가 먼저 이제 팔 강에 진출했는데 그 뒤를 이어서 팔 강에 오를 선수는 누구일지, 김흥성 선수일지 전상현 선수일지 오늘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예.
유리스의 온게임넷 킹오파 이천일 리그 자, 십육 강 두 번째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를 해서 선수들 화면 좌측이 전상현 선수, 우측이 김흥성 선수입니다. 먼저 좌측인 전상현 선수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예, 대전의 클린 히트에 소속되어 있는 배틀인이고요. 어, 예전부터 상당히 짠 플레이로 유명했던 선수라고 합니다.
<laughs> 네, 수비형이군요.
예, 하지만 반면에 맞서는 김흥성 선수 역시 방어적이기 때문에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예상되죠.
아, 네, 어, 이런 그 방어형 그 수비형 선수들 간의 대결에서는 그 실수하는 선수가 어, 포인트를 많이 잃게 되면 상당히 안 좋아지는데, 네, 전상현 선수를 만나봤고요.
예, 흥분은 금물입니다.
이제 김흥성 선수를 보겠습니다. 김흥성 선수, 어, 눈매가 아주 매섭군요.
예, 이 선수의 닉네임이 참 특이한데요. 이렇게 마스터라고 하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스터요?
예, 아마 도망 마스터가 아닐까 싶네요.
<laughs> 아, 이 선수도 어느 정도 포인트를 확보한 이후는 아, 이제 포인트를 지키는 작전으로 나가나 보군요.
거기다가 이 선수가 이 그런 플레이 방식으로 박수호 선수를 예선에서 누르고 올라왔습니다.
아, 박수 선수가 떨어진 것이 바로 이 아, 김흥성 선수와의 대결, 아, 대전 때문이었군요.
예, 이 선수가 그래서 상당히 역시 악명을 떨치는 그 명성을 확인했는데요. 오늘 경기 멋지게 승리를 해서 박수호 선수를 떨어뜨린 것이 운이 아니고 그 방어적 플레이의 실력이라는 것을 보여줘야겠죠.
네, 그럼 두 선수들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양 선수들 캐릭터를 선택합니다. 화면 좌측이 전상현 선수, 우측이 김흥성 선수인데, 아, 전상현 선수는 하이데른, 그리고 김흥성 선수는 뭐 이천일 버전의 뭐 히로인이죠. 폭시를 선택했습니다.
예, 지금 가장 강력한 캐릭터 에스에스에스급이라고 평가받는 그 폭시를 일 번으로 놓고 있네요.
네, 아, 폭시라고 하나, 뭐 delay라고 하나요? 그, 그 공격 이후에 허점 그런 게 거의 없죠.
예, 격투 게임은 서로 공격을 주고받는 것으로서 플레이가 진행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폭시라는 캐릭터는 그 delay, 기술을 내밀었을 때 나오는 그 delay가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네.
그것 때문에 정말 사기적인 캐릭터다.
<laughs>
선수들에게 상당히 욕을 많이 듣고 있는 캐릭터죠.
네, 선수들 일단은 두 명의 선수를 올렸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우측에는 김흥성 선수가 한 명을 내리겠다는 뜻인데요.
예, 고로와 세스를 골랐는데 이 고로라는 캐릭터가 파워는 세지만 스트라이커가 워낙 좋기 때문에 스트라이커 많이 쓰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제부터 택티컬 오더가 나뉩니다. 우측에 김흥성 선수는 이 이 시스템이고 전상현 선수는 삼 일이에요.
예. 예, 지금 전상현 선수의 캐릭터를 보아하니 아, 하이델은 세스, 그리고 베니마루 삼 번 같은데요. 이렇게 된다면 전상현 선수가 하이데른과 세스로 얼마만큼 폭시를 잡아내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화면 좌측이 전상현 선수, 어, 이제 어, 캐릭터는 남성 캐릭터가 전상현 선수고요. 그리고 우측 김흥성 선수, 칼을 든 여성 캐릭터입니다.
아, 지금 전상현 선수가 기습적으로 공격을 해가지고 많이 데미지를 뺏어냈는데요. 아, 하지만 김흥성 선수 차분하게 슬라이딩만으로서 no delay 슬라이딩 아닙니까? 저것으로서 견제를 하고 있죠.
네, 김흥성 선수 여성 캐릭터는 어, 이 선수는 일단은 어, 두 명의 캐릭터밖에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폭시가 밀리면 전력의 절반 잃는 것이에요.
그래서 만일에 하이데른한테 만일 폭시가 진다면 게임 거의 반 이상이 기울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쓰리 터졌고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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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시 상단으로 위치 바뀐 이후에 자, 폭시로 아, 순간적인 기습 공격.
아, backdash 다섯 번 연속으로 나오는데요.
네. 자, 트위트 서조코 선수 뭐 전혀 수비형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어, 어느 정도 하지만 쉽게 들어가진 않는군요.
예, 지금 아, 마지막에 푼일로 마무리.
남은 시간은 아, 없습니다. 네. 뭐 결국 케이오로는 승부를 못 냈습니다만 판정을 통해서 어, 폭시의 김흥성 선수가 라, 어, 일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예, delay가 없는 기술인 슬라이딩과 치고 빠지기 방식만을 이용해서 에너지 관리, 기게이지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고 있네요.
자, 좌측의 전상현 선수의 두 번째 캐릭터 세스가 나왔어요.
아, 지금 가드 캔슬 같은 경우에는 좀 사용이 아쉬웠죠? 저기 허무하게 기게이지를 쓰고 나면은 폭시에 이제 고로 스트라이커와 세스 스트라이커를 마구 불어대면서 밀어붙이는 그게 무섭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까지 과감하게 쓰면서 몰아붙이고 있는 김흥성 선수. 어, 폭시로 이번에 전상현 선수의 세스마저 잡아낼 듯한데요.
스트라이커를 이렇게 불러내지 않습니까? 스트라이커를 불러냈을 때 세스가 빠져나가기 너무너무 곤란하기 때문에 아주 어깨치기 성공하고 역시 푼일로 delay 줄이고요.
네, 자, 코너로 몰아놨습니다. 자, 폭시의 김흥성 선수 여기서 이번 세트도 따낼 수 있을 것이다. 김흥성 한 번 점프, 두 번 점프 이후에 아, 기본 잡기.
아, 기본 잡기.
아, 기본 잡기 일단 위기에서 벗어난 이후로 어깨로 밀면서 점점 점점 앞쪽으로 남은 시간 칠 초. 아, 선수들 역시 시간을 충분히 쓰는군요.
아, 지금 잘, 아, 방금,
삼 초, 이 초 버티면 되는데 기본 잡기 세 방, 네 방. 아, 에너지 비잖아.
아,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아, 김흥성 선수 일, 이 세트, 일, 이 라운드 연속해서 판정으로 승리를 거둡니다. 김흥성. 아,
아, 얼굴에 자신감이 쌓여 있는데요.
선수들 분명히 좀 수비 위주의 플레이는 맞습니다.
예.
어, 이 육십 초 다 쓰는 경기가 많지 않은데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 베니마루가 조금만 더 신경을 쓴다면 폭시를 잡아낼 수 있거든요.
네.
그 뒤에 위프를 한번 말아먹기, 말아먹기 시작하면 정신이 없습니다. 베니마루도요.
전상현 선수의 마지막 캐릭터 남았어요. 베니마루. 하단 공격한 이후에 양 선수 동시에 에, 데미지 나눠가 코너에 몰아넣고서 폭시에 폭시에 아, 김흥성 선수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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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아, 피한 이후에 중심 무너뜨리고 무너지네요.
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푼일이 완전히 헛쳤기 때문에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었는데 하단 강발밖에 못 썼다는 것은 지금 전상현 선수가 심리적으로 상당히 위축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전상현 선수는 마지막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럴 텐데 이번에 어느 정도 자신의 체력을 쓰고서야 폭시를 잡아냈습니다. 아,
예, 에너지 게이지가 약 삼분의 이쯤 찰 것 같은데요.
양 선수들이 이제 서로 마지막 캐릭터예요. 전상현 선수도 베니마루 마지막, 그리고 김흥성 선수도 마지막 위프인데 아, 시작과 동시에 잡히면서 팔 이째 터졌고 체력이 별로 없습니다.
아,
김리치 하단 포인트.
아, 이거 웬일이죠?
오, 하지만 양 선수 데미지 나눠 갔다고 갖는다 하더라도 베니마루의 체력이 거의 없는 상태. 결국은 김흥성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어, 게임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제 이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 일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어, 김흥성 선수가 이번에 좌측에서 경기합니다.
예, 아까 사 라운드가 마친 직후에 상당히 자신 있는 표정을 지어 보였는데 지금도 눈매가 딱 똘망똘망한 것이 힘이 넘치고 있습니다.
박수호 선수를 누르고 이번 본선에 올랐던 김흥성 선수 일 라운드, 어, 일 경기도 승리를 거두면서 어, 출발이 순조롭습니다. 다음은 전상현 선수 보겠습니다. 전상현 선수 일단은 폭시 공략에 실패했어요.
예, 본인과 얘기를 해봤을 경우나 뭐 프리 플레이 시에는 김흥성 선수와 이렇게 좀 할만하다라고 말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상당히 위축되어 있는 플레이로서 많은 데미지를 뺏기면서 폭시한테 무릎을 꿇었는데요. 이번 두 번째 경기에서는 캐릭터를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모습이 기대됩니다.
네, 그리고 일 경기와는 다르게 바꿔야만 하는 또 룰도 있고요.
그렇죠. 선수들의 진정한 실력을 보기 위한 것이죠.
그러면 이 경기 시작합니다. 자, 선수들 캐릭터 선택하면 들어옵니다. 화면 좌측이 김흥성, 우측이 전상현 선수. 일 경기와는 선수들의 이렇게 경기석을 바꿨습니다.
아, 지금 첫 번째 선택한 캐릭터를 보아하니 김흥성 선수는 일 번 장거한, 전상현 선수는 일 번이 켄수거든요. 이럴 때는 켄수가 조금 유리합니다. 아, 지금 상황적으로는 전상현 선수에게 약간 분위기가 다시 돌아올 것 같기도 한데요. 자, 어떤 캐릭터들로서 마무리를 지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일 경기에서는 선수들 택티컬 오더 시스템이 이와 삼 일로 나눠졌는데 이 경기는 또 어떨지 좀 봐야 돼요.
예, 지금 캐릭터를 보았을 때는 세스 스트라이커를 놓으면서 둘 선수 모두 다 삼 일로 갈 것 같거든요.
보통 이제 이, 이 가는 선수들은 이제 고로를 끼기 마련인데, 아, 고로가 없는 것을 봐서, 어, 그렇습니다.
예.
삼 일로 이번엔 시스템이 같습니다. 라운드 스코어가 중요하죠, 이번에는.
예, 그리고 거기다가 캐릭터 라인상으로 전상현 선수가 정말 괜찮습니다. 켄수 대 장거한, 또 킹 대 켄수 둘 다 전상현 선수가 할만하거든요. 그렇다면 첫 번째 라운드가 엄청나게 중요할 것 같군요.
네, 자, 일 라운드 승부가 중요합니다. 좌측이 김흥성 선수 장거한, 우측이 전상현 선수 켄슈. 김흥성 선수가 라운드, 어, 게임 스코어 일 대 영을 앞서 있습니다.
켄수의 그 초구탄과 하단 강발이 상당히 판정이 좋고 장거한으로 하여금 난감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점프합니다. 지금 하단 연속에 타이밍 맞추고 있어요. 지금 켄슈의 전상현.
그렇죠. 장거한이 저 켄수의 초구탄과 하단 강발 두 가지 조합과 또 용연화 이 세 가지를 넘어올 수가 없거든요.
아, 타이밍이 읽힙니다. 지금 김흥성 선수 장거한 제대로 한번 힘도 못 써보고 체력이 상당수 줄었어요. 상당 부분.
아, 지금 같은 경우에 너무 무리하게 지금 장풍을 쐈죠.
이 장거한 캐릭터 같은 경우 뭐 고개도 드러납니다만 한 방이 있는, 한 방의 파워 괴력이, 아, 조금만 더 잡았으면 그대로 끝날 뻔했습니다.
아,
잘 경기하던 전상현 선수 켄슈 무너지느냐? 양 선수 모두 체력이 많지 않은 상태 이제 잡히는
아, 이거 웬일입니까? 데미지 엄청나게 앞서 나가다가 져버리네요, 전상현 선수.
데미지, 데미지 나눠 가지기 일단은 갖고 있는 데미지가 중요한데, 아, 갖고 있는 체력이 장거한이 승리를 거두면서 게임 라운드 일 대 영 앞서 나갑니다. 김흥성.
장거한이 점프를 하려고 하거나 철구를 돌리려고 할 때 랄프의 그 사서 강손으로서 delay를 주면 됩니다.
네, 어,
랄프가 쉽게 이겨냈죠. 다시 라운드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네, 시작, 시작하자마자 어, 장거리 케이오 시키는 전상현 선수의 랄프. 이젠 다시 어, 이 경기입니다. 랄프 대 랄프예요.
예, 피부가 시커먼 쪽이 전상현 선수의 랄프입니다.
네, 자, 우측 조금 짙은 색이 우측 전상현 선수의 랄프. 게임 스코어는 일 대 영으로 김흥성 선수가 앞서는 가운데 어, 위치 바뀌었고요. 자, 좌측이 전상현 선수입니다.
예.
좌측 캐릭터가.
아, 지금 랄프 랄프의 대결 기본기를 쓰는 움직임을 봤을 때는 전상현 선수가 좀 더 잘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김흥성 선수가 유로 잡아서 넘깁니다. 전상현 선수. 아, 몰아붙일 것 같은데 체력이 별로 없는 스트라이크 한번 씁니다만 결정타 없고 피한 이후에 몰아붙이는데요. 접근전 접근전 방향. 아, 중심 무너뜨리고 체력이 별로 없습니다. 김흥성 역전 당하느냐?
전상현 선수가 지금 상당히 랄프 운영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데미지 나눠가지기 결국은 또 김흥성 선수가 무릎 꿇으면서 전상현 선수가 라운드 스코어 역전시켰습니다. 이 대 일.
예, 랄프와 켄수 원래 이 동일한 상황이라면 랄프가 상당히 좀 불리한 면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랄프의 소점프와 그 점프슛의 리치가 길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켄수의 장풍과 승룡권 그 두 가지 조합을 봉쇄할 수 있습니다.
자, 켄슈가 김흥성 선수 지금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일로 좀 마지막까지 몰려있는 어, 상황입니다. 상대편의 기공격을 잘 피한 이후에 아, 하지만 기공격에
아, 지금 아니죠. 이건 굴르면 안 됩니다.
기공격에 조금씩 조금씩 그 체력을 잃어서 결국 케이오 당하는군요. 이제 마지막 어, 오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오 라운드 켄슈와 킹의 대결. 체력은 얼마나 찼을까요? 켄슈가 어, 반 조금 어, 많이 상했습니다. 지금 체력이. 김흥성 선수 켄슈.
아, 기본 잡기. 지금 역시 킹이 플레이를 차분하게 해준다면 켄수 장풍도 봉쇄하면서
자, 스트라이크 이후에 연속기 육 히트, 육 히트 터졌고요. 하지만 채, 아, 네, 연속 터 걸었습니다.
자, 데미지가 없습니다. 데미지가 없어요. 아, 중단 연속 두 번 공격으로 킹이 마무리. 전상현 선수.
전상현 선수 마지막 켄슈와의 대결의 승리를 거두면서 김흥성 선수에게 라운드 스코어 삼 대 이로 승리. 결국은 게임 스코어를 일 대 일 타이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삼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김흥성 선수가 이 경기에서 계속해서 이제 좌측을 맡는데 김흥성 선수 어, 일 라운드에서는 승리를 거두, 거두었습니다만 랄프 공략에 실패함으로써 이 경기를 내줬어요.
예. 예. 지금 선수 그 보아하니까 서브 캐릭터적인 면에서 전상현 선수가 조금 더 기량이 높은 것 같습니다. 특히 랄프 랄프 대결에서는 뭐 거의 압도적인 모습 보여줬고요.
김흥성 선수 삼 경기 승리로 이끌면서 어, 게임스코어 이 대 일 승리를 안 나올 수 있을 것인지 보겠습니다. 다음은 전상현 선수. 전상현 선수 장거한 켄슈에서 유리할 것으로 보였던 켄슈가 무너지면서 아, 이 경기 여기서 또 끝나는 거 아닌가 했습니다만은 랄프가 살렸습니다.
예. 예, 랄프 랄프의 대결에서는 기량차가 조금 나지 않는 한 상당히 박빙의 승부인데 데미지를 반 이상 벌리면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거든요. 그 기세를 이어나가서 일 경기에서 자신의 플레이가 잘 안 됐던 하이드런 세스 이런 조합들이 잘 되길 바랍니다.
네, 전상현 선수까지 만나봤고 이제 마지막 삼 경기입니다.
선수들 캐릭터를 선택합니다. 화면 좌측이 김흥성 선수, 우측이 어, 아, 좌측이 김흥성, 우측이 전상현 선수입니다.
예. 어, 지금 캐릭터 라인업이 첫 번째 캐릭터는 일 경기와 동일한데요. 폭시와 하이데른입니다.
어, 그런 그렇군요. 이게 완벽히 똑같은데요.
예. 역시 연속 캐릭터 선택이 금지지만 한 번 경기를 지금 하지 않았습니까? 다른 경기 시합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라인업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네. 자, 순서까지 어, 어 정말 똑같습니다.
똑같네요. 폭시 위로 위로 올리고 고로와 세스 내릴 것 같고요.
네.
전상현 선수는 하이데른, 세스, 베니마루를 위로 올리면서 고로 스트라이커 내릴 것 같은데, 스트라이커는 사실 세스 스트라이커가 가장 좋다고들 하는데 이 전상현 선수는 세스가 자신의 주 캐릭터 아닙니까? 그 점에서 약간 밀리지만 이 하이데른이 폭시의 데미지를 한 절반 이상만 뺏어내고 세스로서 마무리만 짓는다면 할만합니다.
자, 김흥성 선수는 자신에게 승리를 안겨주었던 일 경기의 라인업 그대로 가고, 전상현 선수는 오히려 자신에게 패배를 안겨줬었는데 베스트 라인업이기 때문에 그대로 갑니다.
예.
화면 좌측이 김흥성 선수 폭시, 우측이 전상현 선수 하이데른입니다.
아, 전상현 선수 지금 슬라이딩을 자주 쓰는 김흥성 선수의 패턴을 읽고요. 하단 슬라이딩을 들어오는 것을 또 빠진 뒤에, 아, 하단 강발 연속 두 번인데요.
어, 일 경기와는 다릅니다.
지금
그렇죠. 체력 많이 빼앗았고 특히 김흥성 선수 이 시스템이기 때문에 폭시 무너지면 전력의 절반이에요.
야, 너무 높게 뛰었죠. 높게 뛰면 그 하이데른의 문슬래셔에 큰 데미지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점차적으로 지금 에너지 체력 차이가 비슷하고 쓰리 히트 터져가 사 히트 역전됩니다.
아, 문슬래셔를 그냥 바로 쓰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고로 스트라이커가 있으니까 일단 쓰고 보자는 거거든요.
아, 물론 뭐 전상현 선수는 이렇게 지더라도 어, 저 폭시의 체력만 좀 많이 밝혀놓으면 됩니다.
어, 지금 빠지면서 하단 강발!
아, 쓰리 히트 사 히트까지 연속타가 터지면서 결국 케이오 당합니다만은 일 경기처럼 맥없이 무너지지 않았어요.
아, 예, 데미지 목표 달성했거든요. 삼분의 이 좀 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스가 그 폭시만 잡아낸다면 정말 박빙의 승부에 상대입니다.
자, 이 경기 전상현 선수 두 번째 캐릭터인 세스를 어, 들고 나왔습니다.
게다가 기게이지도 그렇게 많이 밀리지 않거든요.
네, 선제 공격 당했고 전상현 선수 세스 남성 캐릭터, 김흥성 선수는 필승 카드입니다. 일 경기에서도 이 라인업.
아, 어깨치기 들어가면서 데미지 좀 뺏긴, 아, 이거 아니죠!
아, 그렇죠. 상대편의 공격 이후에 들어가서 아, 하지만 추가타가 안 들어갔습니다. 에너지 많이 깎았어요.
아, 지금 세스가 명중했는데 왜 콤보를 실패했을까요?
네, 또다시 한번 다시 다리 공격으로 또 공중 공격 어깨.
아, 어깨치기!
아, 김흥성 선수의 폭시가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는데요.
세스와의 대결에서는 반격기를 두려워해도 해야 하지만 몰아붙일 때는 화끈하게 몰아붙여줘야 되거든요. 아, 국민 콤보!
아, 아 마지막 그 김흥성 선수의 whiff가 나왔는데 초반 공격이 매섭습니다.
예, 역시 김흥성 선수의 전매 특허인 콤보죠. 저걸 역시 성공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상당히, 아, 역가드입니다. 역가드, 점프항상 역가드.
김흥성 선수의 김흥성 선수의 whiff에 이렇게 당한다면 하이데른이 폭시의 아 체력을 많이 빼앗겨, 빼앗고 시작한 것이 이렇게 도움이 안 돼요.
예, 하지만 베니마루의 약발 뒤의 콤보인 바로 반동 삼 단 차이 콤보 있지 않습니까? 초필살기까지 들어가는 그 콤보가 명중만 된다면 아, 점프 이거는 발동 시간이 무적이거든요.
아, 오히려 당하는군요. 전상현 선수. 아, 체력이 반 정도 깎였습니다. 이십 피트.
점프가 보이는 대점프는 금물입니다. 김흥성 선수는 저것이 마스터이기 때문에.
마지막 마지막 캐릭터 대결입니다만은 체력에서는 아, 경기 끝날 듯 케이오.
아, 역가드 콤보입니다.
아, 전상현 선수 하이데눈으로 폭시를 어느 정도 상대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만은 whiff에 허무하게 무너진 세스, 그리고 베니마로 결국은 게임 스코어 이 대 일로 김흥성 선수가 전상현 선수를 제치고 승리합니다.